음. 면이 살짝 덜 삶긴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어요. 음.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펴왔어요. 음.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걸 너무 감사해요. 첫 댓글이 달렸어요. 너무 기분이 좋다는.
자기 육개장 먹었어, 안 먹었어?
안 먹었지?
육개장 먹어야겠다.
아, 이것만 먹어. 밥 이거 한 공기 반이야, 저기.
두 공기 채워야 될 거야,
아, 그만 먹어.
음.
충분해.
다 먹고 생각해보자.
이 일차 끝. 오늘은 홈쇼핑에서 산 토종닭 백숙 먹어볼 거예요. 저도 오늘 처음 먹는 건데 맛있을 것 같아요.
뼈가 이 끝까지 있네요. 오, 이거 보이세요? 와, 이 끝까지 나와 있어. 어머머머머. 누룽지도 같이 오는데 누룽지는 애들 오면은 주려고요. 저는 현미밥으로 먹을 거예요. 와, 이렇게 벗겨져요. 대박. 음, 별로 먹을 것도 없는데? 이런 거 소금에다가. 음. 와, 봉. 음. 소금에다가 찍어서 갈기갈기 찢어서 밥 말아서 먹을 거예요. 소금을 더 넣어야겠어. 음. 요즘 날씨가 갑자기 또 비 오고 추워져서 몸이 좀 안 좋았는데 그럴 땐 이렇게 보신을 해줘야 된다는. 아우, 살 것 같다. 껍데기 있는 부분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음. 마트에서 이거 보여서 바로 사왔어요. 궁금해가지고. 맛있다고는 하는데 괜찮은데? 괜찮아요, 이거. 오늘은 칙촉 먹을 거예요. 오늘 달달한 게 너무 땡겨가지고 초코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머리가 아직도 안 말랐네.
음, 진짜 오랜만이다.
응. 어떤 게?
노랑통닭이요.
그냥 통닭은?
그냥 통닭
나도 백수 아니?
닭이 다 달라. 자기 조리법에 따라서. 매울 땐 후라이드. 와, 진짜 맵다. 매울 때 가볍게. 공복 유산소 삼 일차. 오늘은 정말 하기 싫은데. 아, 하기 싫어. 진짜 하기 싫어. 어제 치킨 먹어서. 저는 확실히 운동이 체질은 아닌 것 같아. 지금도 저 런닝머신 위에 올라가기가 너무 무서워요. 하면 또 끝까지는 하는데 시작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운동은. 삼 일차.